다음 게임은 감정 택시라는 게임인데요. 여러분 혹시 감정이 전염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옆에서 친구가 막 웃고 있으면 같이 웃게 되죠. 그래서 이번에 자, 감정 택시팀 나와주세요. 파이팅 해주세요. 택시 안에서 감정을 가지고 탄 승객들이 한 명씩 타는데요. 그 감정으로 택시 모두가 변합니다. 한번 지켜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여기 딱 세팅이 돼 있네요. 자, 여러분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택시 드라이버 해주실 분 손 하나.
저요!
네, 배우님이 좀 더 빨랐던 것, 홍게가 빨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드라이버는 홍게, 그리고 우리 세 분 승객인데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이제 세 분께 감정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우선은 우리 제이에게 어울리는 감정을 한번 외쳐주시면 좋은데요. 아무 감정 다 괜찮습니다. 뭐 행복, 슬픔, 분노, 뭐 혹시 뭐가 있을까요?
짜릿!
짜릿한, 짜릿. 괜찮으시겠어요? 짜릿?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준성님께도 한번 감정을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뭔가 짜릿이랑 좀 먼 거리에 있는 감정 한번 추천을 한번 받아볼게요.
고독, 감동.
광기.
광기, 분노, 고독.
지루함.
저 고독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독. 준성님께는 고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연두님께 한번 추천을 받아볼 건데요. 이런 것도 감정인가? 하는 애매한 것도 괜찮습니다. 뭐 귀여움, 아니면 뭐 소름 돋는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한번 추천을 받아보겠습니다.
깜찍 발랄!
깜찍 발랄. 괜찮으신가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짜릿!
짜릿, 고독,
고독.
깜찍 발랄.
깜찍 발랄. 좋습니다. 자, 이제 이 택시가 갈 장소가 필요한데요. 여러분, 올해 25년에 새로 시작하면서 아, 여기 한번 가보면 좋겠다, 이런 장소를 한번 머릿속에 생각해 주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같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뱀사골.
뱀사골? 네. 뱀사골 왠지 꽂힙니다. 그러면은 장소는 뱀사골로 하겠습니다. 뭐가 됐든. 네. 자, 그러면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을 해보자.
어? 네, 하세요. 또! 어디 가시나요, 손님?
이번에 뱀사골에 뭔가 짜릿한 어떤 그런 치킨집이 생겼다고 해서 그걸 먹을 생각에 정말 어제부터 잠을 못 잤잖아요.
오, 뱀사골. 뱀사골. 저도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좀 빨리 가주실래요, 그러면?
안전벨트 꼭 붙들어 매시고요. 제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정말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치킨.
아니, 치킨 처음 아니시죠, 혹시?
생각만 해도 짜릿하네요. 처음은 아닌데 거기서 키운 닭에 토종닭으로
네. 그러니까 거기 그 닭 키우시는 분들이 진짜 잘하시죠.
마라 소스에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저도 생각만 해도 어?
택시.
어디?
뱀사골.
네.
역시 에스프레소 한 잔과 고독은 너무 잘 어울려.
아, 역시 손님 뭐 좀 아시는군요. 뱀사골은 무슨 일로 가세요?
왜 자꾸 말을 거는 것이오? 난 고독을 즐기고 싶어.
조용히.
보아하니 좀 낭만이 있으신 분 같은데
말 걸지 마세요. 저도 참 힘들다고요. 아.
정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 것 같아요.
네. 네.
뱀사골 가려고 하는데 할게요.
뱀사골. 뱀사골 가시구나.
네, 제가 이번에 친구한테 사랑의 묘약을 먹었거든요.
아, 우와!
그냥 애인 만나러 가요.
이야, 좋겠다. 자, 이거 한 잔 주세요.
저도 먹어봤는데 사랑이 뭐야 진짜 괜찮죠? 역시 좋을 때다.
사랑의 모양 더블 샷 어때요?
깜찍 발랄이죠?
네, 깜찍 발랄.
너무 깜찍하세요.
부럽다. 근데 저희 네.
제가 깜찍 발랄하게 운전해 볼게요. 왼쪽! 오른쪽! 다시 또! 또 망했어! 미안해요.
너무 재밌다. 근데 저 멀미할 것 같아서 그 모양이 좀 잘못됐나 봐요.
안 되는데.
저 화장실 좀 가려고 먼저 내릴게요.
알았어.
먼저 될까요?
얼른. 네.
빨리 잘 가요, 깜찍이.
네.
아휴, 아까 이 손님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도대체?
그러게.
택시비도 안 낸 것 같은데.
아, 나의 고독 희석 카드는 거야. 여기 고독 원샷 추가해주세요. 아, 모자라 모자라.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원샷.
아,
근데 뱀사골에 왜 가시는 거죠? 고독한 남자가.
뱀사골에 가면은 거기에 스산한 바람이 널 불고 있지.
아, 그 바람을 즐기러 가시는구나. 역시 고독을 아시는 분이야.
오, 내 영혼의 파트너. 여기서 만나다니.
아니, 그러게 말입니다.
바람도 좀 맞아주시네요.
거리를 좀 지켜주세요.
아, 오늘 고독은 왠지 보람이 있군. 아, 좋았어. 오늘의 고독은 이걸로 충분한 것 같아. 내려주시오.
네,
만나서 즐거웠어.
자, 나는 이만. 자, 으이샤.
짜리.
방금 봤어요? 그 사람?
연기 잘하시던데요?
진짜 누가요?
고독한 것 같았거든요.
아,
연기파 맞으세요. 아, 옆에서 보는데 짜릿하더라고요.
그쵸? 어머, 저 데뷔할 수 있을까요?
네.
연기자 지망생.
왜 말씀이 늦으세요?
제가 연기 감독을 해서 그래요. 보면 볼수록 탑 배우, 지망생.
정말요? 아, 그럼 제가 이번에 거기 가서 아주 정기를 딱 받아서 그 맛있는 치킨을 먹고.
거기 치킨 드시고 뱀사골에 가면 거기 산신령 있답니다.
네. 네.
탑 배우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 혹시
물어보시면 아마 대답해 주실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저 빨리 식기 전에 내려야 되거든요. 주문해놔가지고. 그러면 기사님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돈 많이 번다.
네.